이렇게. 저는 19금 쇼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기 핑크색 그 간판 보이는 데가 암스테르담에서 제일 유명한 19금 쇼래요.
And enjoy your stay. Come in. No, no, no.
와, <laughs> 진짜 충격. 엄청 야해요. 와, 미쳤어. 와, 지금 보고 나왔는데 <laughs> 엄청 야해서 놀랬어요. 진짜 엄청 야해요. <laughs> 와, 진짜 형용할 수 없어. 그냥 앞에서 암스테르담 야경 너무 예쁜데 너무 추워요.
코로나 전에는 매일 마주했던 퇴근길인데 이젠 재택근무로 전환되면서 이 풍경을 자주 보지 못했어요. 정말 충격적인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. 19금 쇼는 정말 정말 충격적이었어요. 안녕.